뭐? 맛있어?
네.
야, 쿨피스를 찍어 먹다니 소세지를. 우리 규빈이도 찍어 먹나 쿨피스?
어, 뜨거워!
저도 뜨거우면 천천히 먹어야지.
뜨거워, 뜨거워! 왜 그렇게 뜨거워?
이따 신나게 놀기 위해서 간식을 먹고 있구나. 삼촌이랑. 맛있어요?
네.
달콤한 쿨피스를 달고, 담궈 먹다니.
아빠, 내일 아침에 이거 먹어요.
응.
해달도 갖고 오는 거 아니야.
응, 샤브샤브냐? 소세지 샤브샤브?
아빠, 나,
당근도 이거 먹어요.
아빠, 나 내일 미고, 미치기 이모랑 나 워터파크 가요.
누구?
미치기 이모랑 워터파크 가요, 내일.
거짓말!
진짜요?
뭐 뮤직이면 워터파크를 가.
지금 어디야?
엄마, 음, 엄마 회사는 이제 바꿨고 미치기 이모 회사 있어요. 우리 거기 가, 거기 둘이고 회사 괜히 왔어요.
음, 워터파크를 어디 가 임마. 아빠랑 가야지 임마 내일.
아빠, 해다 괜히 왔어요.
어? 왜?
돈 줬어요.
음.
해다 괜히 왔어요. 돈 줬어요. 그래서 꽃 샀어요.
곧?
네. 그래도 엄마 돈 많아.
워터파크는 조심히.